안녕하세요. 열두 시가 되면 팀나들이 포켓몬고 비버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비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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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입니다. 는 뻥이고, 사실 오늘은 어제 뜬 새로운 공지에 대해서 할 말이 좀 많습니다. 일단은 좀 빨리빨리 해보도록 합시다. 비하. 일단 또 어떤 사람이 또 이제 또 레이드 바뀌었다고 또 이것저것 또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은 공식 공지사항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선유리님 안녕하세요. 이거 레이 포켓몬 페스트 보기 전에 페스트 보기 전에 이거 어제 고수뉴스 막판에 얘기를 하긴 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래서 요 레이드를 하면은 이제 레이드 시작할 때도 효과가 달라, 효과가 좀 달라졌죠. 그 다음에 레이드 끝나면 이렇게 트레이너 실적이 막 나와요. 막 그 오늘 레이드 해보신 분들 아마 봤을 거예요. 막 뭐 제일 뭐 멋있는 거 멋있는 걸 입은 사람 여, 여기 나오냐? 여기 나오니? 안 나오네. 이전에 찍었네. 그 막 최고의 플레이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어떤 거를 하면은 좀 될라나? 아유, 귀찮은데. 뭐 어쨌든 뜹니다. <laughs> 어쨌든 멋있게 뜹니다. 마지막 일견을 준 트레이너, 가장 많은 데미지, 오래 공격을 버틴 참가한 큰 포켓몬. 얘가 이것들이 좀, 좀 트롤이죠. 먼 곳에서 메가즈나, 이것도 잘 모르겠고, 변경한 트레이너, 가장 멋있는 의상이라고 하는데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스페셜 어택을 많이 사용하는 이게 무조건 그렇, 그걸 했다고 해서 뜨는 건 아니에요. 근데 웬만하면 하나는 주더라고요. 이것들 중에 하나라도 적용이 되면 하나는 주는 것 같은데 무엇을 먼저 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초미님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일단 주는데 이걸 받으면은 뭘 할 수 있냐? 이 메달이 쌓입니다. 임용님 안녕하세요. 그로베스님 안녕하세요. 메달이 어쨌든 쌓여요. 저는 오늘 레이드를 한 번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raid expert가 쌓여가지고 총 이백 번까지 받을 수 있는, 오백 번까지, 오백 번까지 하면은 이게 플래티넘이 되는데, 요거는 그냥 소소한 재미, 소소한 재미 느낌이고, 레이드 배틀 뒤에 배경 봤어요? 이거 오늘 레이드 올리신 분 있나? 오늘 레이드 올리신 분 있나? 빵꾸님도 unite 하네? 난리 났구만 지금. 이거 오늘 쌈빠, 아, 자칼님이구나.
안녕하세요.
오늘 올리신 분 있나? 레이드 배틀? 음... 없, 없네. 뭐 영상 있으면 좋은데 어쨌든 간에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뒤에 관중들이 지아이에프야. 영상이 아니에요. 뒤에 관중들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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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뿅 이러고 있죠. 얘네들이, 얘네들이 뒤에 관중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관중이 뒤에서 그냥 팔만 슉, 슉 두 가지 패턴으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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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하고 있어요. 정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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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잘 보면요. 아, 이거 잘 보면은 뒤에 관중들이 여기 여기서 움직이지도 않네? 신기하긴 한데 이미지 이미지 쇽 쇽 쇽 쇽 쇽 쇽 쇽 쇽. 야유 정말 어떻게든 뭔가를 하고는 싶고 이거 대충 네모해가지고 복붙해가지고 사람들 복붙해놓은 거 받아, 봐, 봐봐요. 이것도 성의가 없어. <laughs> 관중이 아파 보여요. 성의가 없어. 보면요, 여기를 그대로 복붙해놨어요. 좀 이렇게 엇갈려 놓든가. 그리고 그대로 위에 복붙해놓으면 아유 누가 보면 무슨 뭐 대학교 과제인 줄 알겠다. 없는 것보다 낫긴 한데요. 관중이 좀 이거는 뭐냐면요, 약간 그 약간 그 옛날 옛날 게임들 있잖아요. 옛날 게임 느낌이야 약간. 그 아이고 하이퍼올림픽 말고 바르셀로나를 봐야 되나? 잠깐만요. <laughs> 소드실드 약간 요런 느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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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게 몇 년 전 게임이야? 이게 삼십 년, 이십 년 전 게임, 삼십 년 전 게임이죠? 봐봐, 똑같지? 관중들 봐봐, 관중들. 똑같지, 이거? 삼십 년 전 게임이랑 똑같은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말이 돼, 이게, 이게 지금? 네, 테크모 사커 관중. 딱, 딱 요런 느낌이잖아요. 삼십 년 전 게임이랑 똑같은 수준이라고, 지금. 이게, 봐봐. 똑같아, 똑같아. 이게 뭐예요, 이게? 와, 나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 아, 나 정말, 아. 여튼 예뻐졌습니다. 네. 여튼 예뻐졌, 예뻐졌고, 이것들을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 뭘 해보세요? 레지기가스를 해보세요. <laughs> 아, 레지기가스 영 안 끌려가지고. 이러고 있던 와중에 고, 충격적인 공지가 하나 떴죠. 이제 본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본 얘기를 하기 전에 GO FEST 상세 내용 먼저 보고, 충격적인 내용. 레이드 데이 포켓몬고 페스트 두 번째 날에 모든 전설의 포켓몬이 나옵니다. 와우 와우. 그 와중에 놀, 또 놀라운 소식이 있었죠. 그 와중에 나이언틱이 코바르온, 비리디온, 테라키온을 까먹었어요. 모든 전설이 내놓고 까먹어가지고 아차차 해가지고 추가했죠. 아, 미안해요. 네, 비리디온 윈드아워, 테라키온 용암아워, 코바르온 썬더아워에 하겠습니다. 미안해, 우리가 까먹었네. 떼헷. 네, 참원. 그 와중에 아까 댓글 하나 있었는데, 야, 비리디온을 윈드아워에 하면은 비리디온 되게 아플 것 같지 않니? 라는 댓글이 하나 있었는데, 비리디온 비행의 네 배죠? 얘는 스치는 바람에도 뒤져요.
그리고 잘, 그리고 잘 보시면은 폼들은 하나씩만 나와요. 기라티나는 another만 나오고 토네로스는 영, 토네로스 얘네들은 영물폼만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환상의 포켓몬은 안 나오고요. 모든 전설의 포켓몬이 나오는데 그러면 사실상 뭐다? 사실 이거는 두 가지 의의가 있어요. 이거는 결국에 GO FEST 둘째 날 충격의 전설 다 때려박기 의의 일 번 그 뭐지? 뉴비, 뉴비들 도감 채우기. 이 번 빡겜러들 엑스엘 사탕 모으기. 이게 모든 폼을 안 내주는 것만 봐도 딱 각이 나와요. 그러니까 정말 모든 거를 하게 해줘, 해줄 것 같았으면은 기라티나도, 기라티나나 볼트로스 이런 애도 모든 게 나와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야, 일단 도감만 채워. 다 나오니까 도감만 채워봐. 도감만 채워봐. 이거랑 그 다음에 빡겜러들 엑셀 사탕 모으기가 뭐가 문제였냐면은 걷기기계, 걷기기계 and 뭐예요? 걷기기계와 디핏, 디핏으로 이제 거리핵으로 거리핵 엑스엘이 난무하다 보니까 예, 이거를 조금이나마 현재 한다는 의미가 있죠. 얘네들 엑스엘로 사람들이 좀 일반 정상 유저들이 엿먹는 상황에서 묘하게 밀어줘요. 그래서 옛날에 전툴라, 요가렘 이런 것들도 계속 보상에 넣어주고 매더 같은 것도 엑셀사탕을 일부러 하나씩 줬죠. 고베리 보상에서. 그래가지고 그, 그 차이, 이 거리핵을 지금 얘네들이 지금 당장 고치지는 못하니까 그 사실 주작이나 이런 주작이나 이런 그런 상황들을 제대로 해결하는 방법은 그걸 할 수 있는 여지를 없애는 게 아니라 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거예요. 예, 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만드는 것이 원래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엑셀사탕을 좀 모, 레이드로 쭉쭉쭉 모으, 모을 수 있게 해가지고 약간 그런, 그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 그래서 나이언틱이 오! 야, 이 친구들 머리 좀 썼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공지를 보는 순간 머리 좀 썼는데 그래서 이게 둘째 날에 레이드 배틀이라고 해가지고 이 그 뭐예요? 티켓을 사신 분들은 총 스물한 판의 레이드를 공짜로 할 수 있습니다. 무료 패스는 열 개고요. 그 다음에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 리모트 패스 여덟 개, 무료 이벤트 박스는 세 개. 하지만 이거를 쟁여두기가 쉽지가 않아요. 시간 제한 리서치는 그날에 끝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무료 레이드 패스도 하나 쓰고 하나 나오고 하나 쓰고 하나 나오는 거니까 그런 식이어서 아마 이거는 그, 그날 다 써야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쳐 나오는데 아마 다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충남대가 체육관은 반타작 타노스가 돼버려가지고 충남대도 좀 애매합니다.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오십 렙 전설들이 마스터에서 날뛰겠군요 라고 예상을 하시겠지만요. 은근히 엑스엘 많이 못 모아요. 봐봐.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한 시간에 이론적으로 한 시간에 레이드 최대 몇 번? 보통 아무리 빨리 해도 지난번에 쌈밥님이랑 진짜 개빨리 했는데도 그때 열세 판인가? 열두에서 열네 판 정도밖에 못해요. 그럼 뭐예요? 엑스엘 사탕 하면은 대충 삼 곱하면은 한 사오십 개 되거든요? 엑스엘이 사오십 개가 돼요. 이게 두 시간이다? 근데 이게 두 시간? 그러면 많아야 백 개예요. 그리고 그 거리 교환 해도, 해도 백이십 개 밖에 못 얻어요. 게다가 잡아야 돼. 이상사탕 엑스엘은 아직까지도 스페셜 리서치 보상으로밖에 안 주죠. 레벨업 보상이랑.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전설 오십은 아직도, 아직도 그 거리 해계 영역이긴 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거 빼면은. 그래서 약간 최대한으로 늘리는 방법은, 최대한 꿀을 빠는 방법은, 최대한 하는 방법, 시차가 다른 사람, 사람들 포섭하는 거죠. 이게 웃긴 게요. 예전에, 예전에는, 봐봐요. 원래 작년 GO FEST 때는 이런 그 영역들 있잖아요. 이 시간들, 정글, 바위산, 사막, 바다 해변, 동굴 이런 것들이랑 그 서식지 바뀌는 게 전 세계가 연동이었어요. 전 세계가 똑같이 가게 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아예 대놓고 지금 정글, 이 바람, 용암, 얼음은 아예 시간을 정해놨죠. 로컬 시간으로 정해놓은 걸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드 보상 스킵 안 되는 게 그것도 시간을 소모를 아예 꽤 해주는 것 같습니다. 로컬 타임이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디아루가를 했어요.
만약에 내가 디아루가를 한 시에서 두 시에 했어요. 채태훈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두 시부터 세 시에는 대만은 우리 시간 두 시부터 세 시에 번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뀌니까 내가 정말 작정하고 한 마리를 오십 레벨 찍으려고 엑스엘을 삼백 개 모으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시간대에 외국에 있는 사람들을 포섭을 하거나 아니면 레이드 관련 포케지니 같은 앱을 사용해가지고 어떻게든 걔네들을 잡아서, 그러니까 하나를 잡아서 조지는 것도 방법이죠. 왜냐면은 봐봐요. 왜냐면은 지금 두 시간이 많아야 백이십 개면은 여섯 시간을 해, 어, 여섯 시간이, 여섯 시간을 해야 돼요. 여섯 시간. 하나 엑셀 다 모으려면 여섯 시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뮤츠를 하든 디아루가를 하든 이런 것들을 하려 그러면은 좀 필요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럴만한, 할만한 게 뮤츠, 기라티나, 여기는 그란돈, 어, 가이오가, 루기아? 선, 아니, 그 다음에 디아루가, 이 정도 좀 해봐 줄 수 있겠군요. 요거에 관련, 그러면 각각 뭐가 좋아요? 각각 뭐가 좋아요가 궁금하신 분들은 뭐를, <laughs> 뭐를 보시면 된다? 여기 어딨냐? 쌈밥님, 자칼님도 올렸네? 그 다음에 자개님 분이 이미 오늘 작업을 빡세게 해가지고 올리셨기 때문에 그 <laughs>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조금 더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왕 이렇게 풀리는 김에 피비포케가 마스터리그의 모든 전설의 포켓몬 엑스엘을 다 풀어놨어요. 이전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구할 수 없는 포켓몬으로 엑스엘 잠가놨거든요. 근데 일 등이 멜메탈이야! 쿠쿠루뿡뿡? 근데 일 등이 멜메탈이에요. 루기아는 또 왜 있어? 루기아는 이거 에어로블라스트를 스마트하게 쓸 때를 가정이라 가지고 현실성이 좀 떨어져요. 그럼 뭐다? 마스터에서도 결국 멜메탈, 디아루가, 뭐 이벨타르 있다고다. 그러니까 디아루가가 먹으니까 호, 그 칠색조가 나오니 많이 그러고 앉아있는 거죠. 결국, 결국 마스터에서도 멜메탈, 디아루가, 뮤츠 싸움이에요. 그 디아루가가 싫으니까 나오는 칠색조나 우리 그 맘무꿀이나 뭐 또 뭐 있을까? 토게도 살아있네 또. 여기 각종 땅들 보십시오. 이 드글드글한 땅을, 땅들을 좀 보십시오. 아니 왜 몰두류가 랜드로스보다 더 높냐? 아, 진짜 몰두류도 정말 전설이다. 몰두류도 전설이시다. 뭐 잠만보, 오우야. 랜드로스, 그란돈. 기라티나는 생각보다 낫네요. 근데 기라티나가 이제 섀도우볼로 상대방들을 죽이기가 힘들어가지고, 왜냐면 사십 렙에서도 상대방들을 한 방으로 죽일 수가 없었는데 지금 섀도우볼을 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인서너레이트? 꿀버님, 그 영어 존잘 아니셨습니까? 네이티브 아니셨어요? 메타그로스, 펄기아, 썬더. 아주 그냥 전설들이 드글드글하구만. 그 와중에, 그 와중에 클래식 마스터 어떻게 됐나?
그란돈, 멜메탈, 이벨타르. 호, 대지의 힘을 쓰라고요? 한카 대지의 힘을 쓰라고요? 그래요? 이거 말고는 큰 변경점은 없네요. 기라의 입지가 좀 떡락을 한 것 같습니다. 엘레멘트컵은 우리의 꼬지보리. 근데 꼬지보리가 제일 좋다고 해서 꼬지보리만 들고 가면 엘레멘트컵을 이길 수 있을까요? 결국 나머지 두 마리에서 갈리는데, 우리 이제 소미안, 이상해 씨가 상위권이네? 그 다음에 가디, 식스테일, 치코리타, 뚜벅초. 이게 풀독들이 해내는구만. 그 다음에 우리 그 꼬지보리 대 하드 카운터, 우리 치, 그 뭐지, 랜턴, 랜턴 새끼. 치, 아유, 아우 기억이 안 나. 친초우. 여러분 채팅에 한 여섯 개 올라올 거거든요. 초락이. 네네. 등등등. 이런 애들이 나오고요. 이건 뭘까요? 이게 뭐게요? 비도프컵? 이게 무슨 일일까요? 데이터 마이닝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데이터 마이닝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음, 이거 먼저 봐야 되나? 아, 여기에 확실하게 나이언틱이 이제 엘레멘트컵에서 쓸 수 있는 포켓몬들을 나열해놨네요. 모든 포켓몬. 와, 와, 비버니. 삼성 클로징? 삼성 옷도 뭔가 나오나? 아, 레이드 로깅은 호주랑 뉴질랜드만 하고 있구나. 레이드 그 정보 수집은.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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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좀 그만해. 제가 얘기했죠, 여러분. 제가 어제도 그렇고 계속 얘기했어요. 저 비버니 서프라이즈 시간이 수상하다. 비버니 서프라이즈 이거 시간 굉장히 수상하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이거 또 무엇이 일어날지 자세한 내용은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저거 고벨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오, 삼성 옷들이 삼성 이천이십일 옷, 커, 캡, 티셔츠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뭐야? 어? 그 와중에? 아니 잠깐만. 아, 어, 아, 어, Breakout? 어. 비버니 데이가 따로 있어?
비버니 데이가 따로 있나? 뭔가 수상한데요. 비도프 Breakout, 비도프 데이. 인공지능 비서는 그 브라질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거래요. 삼성이 공식, 삼성 본사가 공식으로 만든 게 아니라 그 브라질의, 브라질인가 아르헨티나인가 거기에서 그 자기네 서비스 직종, 아, 그러니까 그 파는 직종, 파는 직종의 마스코트로 만들었는데 그게 세계에 엄청 그게 돼가지고. Branching quest, branching quest? 오, 아이씨, 홀리. 어우, 비버니들. 아, 이거 얘네들 지금 비버니 트롤 이벤트, 얘네들 지금 트롤 이벤트랍시고 하면서 온갖 거 다, 다 테스트하고 있다. 지금 얘네들 일, 레이드도 그렇고요. 딱히 마, 망해도 상관없을 때 뭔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다 해보려고 그러는, 다 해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지금 비버니 관련해서 비버니 데이가 따로 있는 것 같고, 스페셜 리서치를 준대잖아요, 지금. 스페셜 리서치인데 분기가 나뉜대요. 분기가 나, 나뉘는 스페셜 리서치를 이 비버니 핑계를 대고 지금 고페스트에 하는 거를 핑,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는 것 같아요. 근데 뭐야? 비버니를 고르면 뭐가 됩니다. 비버니를 고르면 뭐가 돼요? 이거 왠지, 이거 왠지 윌로우 박사가 둘 중에 하나 골라! 비버니랑 비버니! 아, 잠깐만. 그래서 설마 이게 비버니와 비버니인가? 이게 왜 비버니와 비버니의 비버니와 비버니, 비버니와 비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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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버니인가 싶더니만은 이거 분기 나누는 거 여기서 테스트하려나 보다. 그리고 아무도 관심 없는 뚜꾸리 모래 커뮤, 터뮤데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카드 배지, 저 카드가 배송이 오고 있습니다. 나중에 오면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Mini collection challenge, mini collection challenge 요것도 뭔가 테스트를 해야 될 것 같고. 어, 야, 카드 special 챌, 스페셜 리서치 육, 육 페이지까지 있네. GO FEST 관련해서. 잠깐만, 이거 그, 그거 어디 갔냐? 아니, 그니까 이게 여기, 네, 비버니 어밈 코드, 비버니 어밈 코드가 있대요. 뭐 비버니 섀도우볼을 배웁니다. 그 여기 지금 뜨는 거 있잖아요. 여기 뜨는 거 섀도우볼을 배운 비버니 만날 수 있다. 비버니 냉동빔, 비버니 섀도우볼, 비버니 십만 볼트, 비버니 엄청난 힘? 만약에 비버니 컵이 한다면 어밈으로 그냥 대박 날 텐데 아주 그냥. 근데 섀도우볼 막 있고 이런 거보다는 엄청난 힘이, 힘이 있으면 진짜 마이크로하게 뭔가 난리가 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전략적으로 뭔가, 뭔가 되지. 얼마나 채우고 어떻게 하고 푸시를 하고 말 거냐. 아, 비버니 좀 그만해. 근데 그러나 저러나 비버니 컵 얘기 어디 갔냐? 어제 여기서 봤는데 내가?
어제 내가 여기서 봤는데? 비버니컵 얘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비버니컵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비버니컵 오백 씨피 컵이고요. 비버니만 나갈 수 있는 쓰레기컵이 벌어진다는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이 서프라이즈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데이터 마이닝이라 가지고 확정 of 확정은 아니거든요. 근데 왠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피비포케는 잽싸게 비버니컵의 랭킹을 새겨놨습니다. 무려 비버니가 이 위고요. 그림자 비버니가 일 위입니다. 어차피 정화는 못하니, 어차피 그 화풀이는 못, 못 바꾸니까 화풀이 이대로 두고요. 비버니가 무려 비버니 상대로 이기고요. 비버니 상대로 비버니가 비버니를 하, 이기네요. 아, 야, 다 백 점이야. 아, 엿같다 진짜. 외국 애들은 이런 걸 왜 좋아하는 거야? 아, 짜증나. 뭐 미국 사람들은 좋대요. 난 이해가 안 가, 난 이해가 안 가지만 외국 사람 좋대요. 좋대나봐. 음, 내는 모르겠다. 내는 잘 이해가 안 가요. 근데 아무리 봐도 그, 채, 그, 뭐 레이드 업, 레이드 업그레, 업데이트, 업데이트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스페셜 리서치 분기 시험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테스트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경험치는 좀 줘야겠고. 비버니 개체요? 몰라요. 뭐 브레이크 포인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어, 개체가 뭐가 좋을지는. 브레이크 포인트 찾아서 하면 되지, 되지 않을까요? 경험치는 줘야겠고. 그래서 이런 개트롤 이벤트, 어? 비버니 잡으면 비버니를 주고, 비버니 세 마리 잡으면 비버니를 주고, 다섯 마리 주면 몬스터볼을 줘요. 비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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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버니. 정말 엿같다. 만우절에, 만우절에 하라고. 네, 그림자 비버니도 있고요. 만우절에 해. 왜 만우절 지나고 하냐. 맞다. 이런 화면 뜨죠, 여러분들? 이런 화면 오늘 이거 무슨 앱이에요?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요게 정식으로 추가가 됐어요. 하지만 보상 못 넘기는 게 좀 빡치긴 하죠. 기준은 잘 모르겠고. <laughs> 저 뒤에 사람들 저 뒤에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뭔, 뭔 생각할지 궁금하다. 그 새롭게 시작할 때, 고 시작할 때 좀 멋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도 뭔가 제대로 정리가 안 된 느낌? 첫 타 먼저 걸-, 네, 걸리면 쭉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카탈로그 보듯이 해가지고 나는 무슨 레이드를 달려야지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레이드 데이 때는 어디를 가는 거보다 그냥 향로 켜놓고 포고풀 돌려놓고 사람들끼리 뭐 톡방을 파든 뭐, 뭐 방송을 키든 해가지고 무슨 작전하는 것처럼 여섯 시간 동안 개달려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재밌을 것 같으면서도 재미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오늘 아침에 업데이트가 <laughs> 시작 전에 때리고 있어요? 그 업데이트가 이, 그, 그 갱신한다가 떴죠. 좀 놀라웠어요. 아직 포켓몬을 잡을 때 뭐 야생에 무슨 포켓몬이 나타난다도 안 나오고, 포켓몬 소리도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몬스터볼이, 그러니까 중간에 포켓몬 잡을 때 하얀 원이 뜨지를 않나. 그 다음에 레이드가 끝나면은 그 레이드 끝난 그 보상 화면도 터치로 넘길 수도 없는 상황인데 뭐 업데이트 했더라고요. 흠. 비보니컵 관련이다. 음. 네, 비보니컵. 아, 어썸이다. 겁나 진짜. 이렇게나 렉이 많은데 강업이라니 말이 되냐. 뭐 여튼 그러합니다. 정리하자면요, 비버니는 신경 쓰지 마시고 생각보다 야생의 비버니가 많이 안 나와요. 다행히. 다행히 생각보다 야생의 비버니가 엄청 많지 않아가지고 비버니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잡몹들 좀 많이 잡으시고, 오늘 저 이상하게 오늘 야생 메탕 두 번 잡았다? 저? 오늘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중간중간 켰는데 메탕, 야생 메탕이 두 마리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생에서 잡을 만한 거 좀 열심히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경험치 필요하신 분들은 excellent 맞추는 것만 집중하시면 되고, 비버니는 신경 끄세요. 그 다음에 포켓몬고 요거 Fest Raid Day는 레이드 내가 어떤 포켓몬을 엑셀을 할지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텐데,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것들은 뮤, 마스터용으로 뮤츠, 기라는 영-, 랭킹 보니까 잘 모르겠고, 그란돈, 가이오가, 그 다음에 뭐 제-, 디아루가, 뭐 이 정도가 일 순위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푸시하니까. 그리고 이제 레이드, 레이드를 스물한 판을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삼성 쿠폰 쓰면은 이천 얼, 이천구백 원인가? 거의 삼천 원도 안 되는 가격에 GO FEST 티켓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 아직 포기하지 마시고 엄마를 조금 더 졸라보세요. 이거 포켓몬GO 페스트 티켓 사는 곳도 당일까지, 당일까지 살 수 있거든요. 나중에 칠월 십칠일, 칠월 십칠일, 십팔일 돼도 살 수 있어요. 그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만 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registry는 지금까지 많이 했잖아요. 했으니까 아직까지 여러분 삼 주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졸라보세요. 솔직히 삼천 원이면 가능하다. 정 안 되면은 그 현금 오천 원 구해가지고 옆에 레이드 하러 온 형이나 아저씨한테 오천 원 쥐어주면서 그거 내 거 로그인 해가지고 좀 사주면 안 돼요? 하면은 좋겠죠. 이게 이해, 그 이해 못 하시는 분들 위해 설명해 주시면, 드리면요. 이 결제 카드 자체가 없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용돈으로 도-, 현금은 있는데 그 이게 해외 결제를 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가지고 못하는 친구들이 또 은근히 있어가지고. 그쵸, 아메리카노는 비슷하죠. 엄마 아메리카노 쓰는, 엄마 아메리카노 그거 살, 그거 살 돈으로 나 이틀 동안 나 알아서 조용히 놀 수 있게 해주는 건 어때요?
깁카, 깁카도 되나? 여튼 그러하고요. 비번 이벤트는 일요일까지 계속, 아, 일요일도 아니네. 다음 주 목요일까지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 둥지가 바뀌었다고 해요. 둥지가 목요일날 바뀌었다고 하니까 뭐 일요일날 주말에 둥지 파밍 하실 분들은 하면 좋은데, 문제는 날씨가 기프트 카드, 나 기프트 카드를 결제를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중간에 물어보는 친구도 많고. 주말에 어 토요일날만, 어 일요일은 비 안 오네. 일요일은 비 안 오네. 토요일에는, 내일은 그냥 유나이트나 할까? 북꿈 해놓지? 엄마야. 근데 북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여튼 또 빠트린 거 없죠? 빠트린 거 딱히 없지. 오케이! 고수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